그래서 저는 여사제들과 함께 갈 생각이에요. 뭐, 말도 안 돼요. 너무 위험해요. 저는 기사의 딸이에요. 제 한 몸쯤 지킬 수단은 가지고 있어요. 거기다 전방에서 싸우는 것도 아니고 후방에서 잡일을 거두는 것뿐이잖아요. 그 정도는 저도 할 수 있어요. 지금 구빈원에서 하는 일과 별반 다르지 않잖아요. 다르지 않기는요. 이드실라, 정말로 다시 생각해봐요. 이드실라는 이제 겨우 18살이잖아요. 성인이 된 지 2년이나 지났어요. 저는 제 일에 얼마든지 책임질 수 있는 성인이라고요. 이드실라가 그곳까지 가야 할 이유는 없잖아요. 내가 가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뭐죠? 내가 귀족이고 여자이기 때문에요? 둘 다 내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부인께서 무슨 말을 한다고 해도 제 결심은 흔들리지 않아요. 제가 부인께 상담드리고 싶은 건 가느냐 마느냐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후방지원대는 앞으로 5일 뒤에 출발할 거예요. 그 전에 한 가지라도 쓸만한 치료술을 배워두고 싶어요. 시간이 촉박하다는 거 알지만 배울 수 있는 건 뭐든 배워두고 싶어요. 저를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이봐 데브론, 저 녀석 함부로 건드리지 말라고 내가 누누이 경고했잖아. 저 예쁘장한 얼굴에 방심했다가 코가 베인 놈이 한둘이 아니라고. 오직 성질이 더러웠으면 서임도 하지 않은 햇병아리가 벌써부터 마귀의 새끼라고 불리겠어. 하. <laughs> 이런, 또 2, 3이야. 내가 오늘 아주 운이 나빠, 아가씨. 이리 와서 내 행운의 여신이 되어줄 생각 없나?
무슨 생각으로 여기까지 쫓아온 겁니까? 슬쩍 떠보니 대공께서는 전혀 모르는 눈치던데 어떻게 숨어 들어온 겁니까?
무슨 말씀이신지... 저는 이만 일을 하러 가야 해서...
편지는 전해줬습니다.
어디 다친 데는...
대체 누가 그 남자에게 상처를 입힐 수 있다는 겁니까?
설마 그걸 확인하려고 여기까지 오신 겁니까?
추가 지원군은 얼마나 왔습니까?
병들을 포함해 총 3,500일세. 외던의 왕실에서 온 추가 지원군이 1,500, 발토에서 보낸 지원군이 2,000 정도 되지. 모두 도착하자마자 분쟁지대로 떠났네.
신성 기사단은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까?
오시리아의 기사들은 내륙을 통해 이동해야 하는 만큼 시간이 걸리는 모양이야. <clears throat> 루이벨 성에 고립된 사람들은 생각보다 잘 버티고 있는 것 같네. 하지만 서둘러 도시를 탈환하지 않으면 식량이 바닥나 이사 아사 바닥나면 이사해야지, 그지? 식량이 없으면 딴 데로 가봐야지.
제 아내의 거취는 제 소관입니다. 누누이 말했지만 왕녀 전하께서 간섭할 일이 아니란 말입니다.
나는 외던 연합군의 지휘관이에요. 부인께서는 외던의 백성이니 당연히 내게도 간섭할 권리가 있다고요.
그녀는 외던에서 파견한 마법사가 아닙니다.
앞으로는 외던군의 보호를 받으셔야 해요.
내 아내는 내가 보호합니다. 쓸데없는 참견은 집어치우십시오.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여기 와서 죽어라 일하든 말든 알게 뭐야! 너만은 이곳에 있어서는 안 돼!
왜요? 그런 법이 어디에 있어요?
넌 공장 영애야. 귀부인이라고! 대체 네가 왜 이런 곳에서 다른 사람들처럼 개고생을 해야 한다는 거야?
그 부조리한 말에 내 안에서 무언가 뚝 하고 끊어지는 것이 느껴졌다. 나는 공장 영애가 아니에요! 기사의 아내란 말이에요! 나는 크로이서가 아니라 칼립스예요!
그게 당신이 여기 있는 이유인가? 맥시밀리언 칼립스라서 이런 곳에 있는 거야.
그런 뜻이 아니에요. 나는...